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자신을 위해서 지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즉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당하신 고난의 십자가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자들은 나의 죄로 인한 고난의 십자가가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믿음을 지키다가, 말씀을 지키다가, 주일을 성수하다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다가 고난을 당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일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사도 바울은 오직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고난의 십자가를 마지막까지 지고 따라갔습니다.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칠 절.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그러면 고난의 십자가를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영광을 확신하셨기에 십자가를 당당하게 지셨습니다. 그런데 교인들 중에는 부활의 영광은 소망하면서 십자가는 거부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고난 없이 천국에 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내가 져야 할 십자가를 날마다 지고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